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우리에게 외모에 구애받지 말고 내면의 건강을 채워나가라 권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삶의 깊이를 더해가는 우리에게 진정한 가치는 어디에 있는가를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외모에 신경을 쓰지 않으라는 말 뒤에는 내면의 정신건강과 정신적 충만함을 우선시하는 깊은 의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조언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외모를 소홀히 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외모를 가꾸는 행위가 자신감을 증진시키고 자아존중감을 높이는 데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외모는 우리 자신과 세계와의 소통 수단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이며 때로는 내면의 건강과 기쁨이 외부로 반영되는 형태일 수 있습니다. 외모에 대한 관심은 허영이나 표면적인 가치에 대한 추구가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존중과 사랑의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길을 걷다가 어느 날 한 신사가 멋지게 차려입고 걸어가는 모습을 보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모습이 여러분의 눈길을 사로잡는다면 이는 인간 본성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매력적이고 잘 차려입은 사람에게 끌립니다. 그들의 외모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잘 차려입는다는 것은 단순히 시각적인 즐거움을 넘어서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자신을 존중하는 행위이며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비록 외모가 모든 것을 결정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사회 속에서 어떻게 인식되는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첫인상은 종종 지속적인 관계의 기초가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시간이 흐르며 우리의 내면적 가치와 도덕성이 진정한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인간관계를 구축하는 데 있어 가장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외모를 가꾸는 것의 중요성을 감소시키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외모는 내면의 가치와 자신감, 심지어 우리 내면의 성숙함까지도 세상에 표현하는 수단이 됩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중대한 사회적 모임이나 면접 전에 시간을 들여 자신의 외모를 정성스레 가꾸었을 때 사람들이 자신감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당면한 상황을 더욱 능숙하게 처리하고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더욱 긍정적인 결과를 얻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점은 외모를 가꾸는 행위 자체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자기 인식을 강화시키고 이는 결국 자신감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자신감은 단순히 겉모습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과 자기 가치를 인식하는 과정에서 비롯됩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외모를 가꾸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이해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이는 단지 사회적 상호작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에 대한 존중과 자신감을 키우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는 외모를 가꾸는 것이 단순한 허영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행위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타인과의 관계에서 더 긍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자세를 갖게 해주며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사랑하는 지인이나 가족의 중요한 기념일 파티에 초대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특별한 날을 위해 여러분은 평소보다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옷을 고르고 머리를 단정히 하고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으로 준비합니다. 이는 단순히 외적으로 멋을 내기 위함이 아닙니다. 파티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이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밝은 미소로 맞이하며 "오늘 정말 멋지게 준비하셨네요" 라고 칭찬하는 순간 여러분은 자신감이 한층 상승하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이 긍정적인 반응은 여러분이 파티에서 사람들과 보다 쉽게 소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외모를 가꾸는 것이 단지 보이기 위한 행위가 아니라 자신감을 높이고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긍정적인 첫인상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입니다. 기념일 파티와 같은 행사에서 단정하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여러분이 그 순간과 사람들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메시지가 됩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존중과 배려의 표시로 받아들여지며 그 결과로 더 긍정적인 인간 관계를 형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외모에 신경을 쓰는 욕구는 우리 자신에게 좋은 것을 하고자 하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겉모습을 위한 것이 아니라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게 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모든 것들은 외모를 개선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한 중장년 여성이 자신의 외모를 더욱 가꾸고자 걷기와 요가 같은 활동을 시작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히 외모 개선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며 수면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이는 모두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려는 노력은 체중을 관리하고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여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외모를 가꾸려는 노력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주는 강력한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외모에 투자하는 것은 단순히 겉모습을 위한 것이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긍정적인 생활 방식의 일부가 됩니다. 외모를 가꾼다는 것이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성형을 해야 한다거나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비싼 것을 산다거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형을 하거나 비싼 것만을 이용해서 외모를 가꾸게 되면 허영심에 빠져 내면의 성장에도 더욱 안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외모를 단장하는 방법에 대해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외모를 가꾸는 데 있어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중요한 것은 청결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매일 목욕을 하고 깨끗한 옷을 입는 것만으로도 타인에게 미치는 인상은 크게 달라집니다. 이런 행위는 자금이 들지 않으면서도 여러분의 자신감을 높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습니다. 청결은 단순한 외모 관리를 넘어서 개인 위생과 직결되며 이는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두 번째는 좋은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좋은 자세는 외모를 가꾸는 것을 넘어서 자신감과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등을 곧게 펴고 어깨를 뒤로 당겨 걸으며 앉는 것은 자신감 있는 모습을 연출하고 척추 건강에도 이로운 효과를 줍니다. 좋은 자세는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첫인상을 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나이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조언입니다. 세 번째로 표정 관리입니다. 긍정적이고 친근한 표정을 유지하는 것은 여러분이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미치는 영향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미소는 친절과 긍정의 상징이며 사람들과 쉽게 연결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긍정적인 표정은 여러분 자신의 기분을 좋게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미소를 자주 짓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이미지는 긍정적으로 변화하며 이는 외모를 가꾸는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로 활동량을 늘리는 방법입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외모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헬스클럽에 가입할 필요 없이 일상생활에서 활동량을 증가시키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가능하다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짧은 거리는 걸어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은 체중 관리, 근육 강화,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영양 섭취를 골고루 하는 것입니다. 외모 관리에 있어서 영양 섭취는 매우 중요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식사는 피부, 머리카락, 그리고 몸 전체의 건강을 개선합니다. 신선한 과일, 채소, 통곡물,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을 구성하면 외모뿐만 아니라 기분 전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외모 관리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자신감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일상생활에서 더 많은 행복을 느끼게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기법을 실천하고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려는 노력은 외모 개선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도록 좋은 영상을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단순히 휴식을 넘어서 우리의 외모, 건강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수면은 우리 몸과 마음이 하루 동안의 활동에서 회복하고 재충전하는 필수적인 시간입니다. 이렇듯 외모를 가꾸는 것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행위입니다. 비용이나 과도한 노력 없이도 실행할 수 있는 이러한 실용적인 조언들은 모든 사람이 자신의 외모와 정신 건강을 개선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자기 관리는 단순히 외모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고 긍정적인 자아상을 구축하는 과정입니다. 또한 외모를 가꾸는 것은 가족 내에서 또는 세대 간의 소통의 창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손자녀와 함께 옷을 고르러 쇼핑을 가거나 함께 헤어스타일을 바꾸러 미용실에 가는 것은 가족 간의 유대를 강화하고 서로에 대해 더 잘 이해하게 만드는 소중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히 외모를 가꾸는 것을 넘어서 서로의 취향과 선호도를 공유하고 함께 추억을 만드는 기회가 됩니다. 자기 관리에 대한 관심은 모든 세대에 걸쳐 공통적입니다. 자신의 스타일을 탐색하고 건강을 위해 새로운 루틴을 시도하거나 외모를 가꾸기 위해 특정 제품을 사용하는 것은 젊은 세대와의 대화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제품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을 때 이는 손녀와의 대화에서 자연스럽게 공유할 수 있는 주제가 됩니다. 이러한 공유는 서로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서로 다른 관점에서 온 가치 있는 정보와 경험을 교환할 수 있게 합니다. 자기 관리를 중심으로 한 활동에 함께 참여하는 것은 세대 간의 유대를 강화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 구성원들이 함께 요가 클래스에 참여하거나 미용실을 방문하거나 건강한 식사 준비를 함께하는 것 등은 공통의 경험을 만들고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활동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이해의 폭을 넓히는 동시에 가족 간의 유대관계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나이를 먹어서도 외모 관리가 중요하다는 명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의 삶에 더욱 깊은 의미와 가치를 더해준다. 그것은 우리가 여전히 성장하고 배우고 그리고 사랑할 가치가 있는 존재임을 자신과 세상에 선언하는 방식이다. 알렉산드라 스토더드. 외모를 가꾸는 행위가 나이를 먹어가면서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배우며 사랑할 수 있는 능력과 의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방법임을 강조합니다. 이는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여전히 삶에 대해 열정적이고 발전을 추구하며 자기 자신과 타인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외모 관리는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삶의 모든 단계에서 자신의 가치와 존재를 긍정적으로 선언하는 것입니다. 아름다움이 시작되는 순간은 자기 자신이 될 결심을 했을 때입니다. 코코 샤넬. 자신이 되기로 결심하는 순간이 진정한 아름다움의 시작점임을 말해줍니다. 이는 외모를 통한 자기 표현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개성과 정체성을 자신있게 드러내는 데 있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샤넬은 우리에게 외모 관리가 단순히 사회적 기준이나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본질을 발견하고 표현하는 과정임을 일깨워줍니다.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은 자신의 아름다움을 찾고 그것을 자신감 있게 선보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미는 모든 연령에서 볼 수 있으며 매일 자신에게 좋은 일을 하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엘레노어 루스벨트. 아름다움이 나이에 구애받지 않으며 자신에게 좋은 일을 하는 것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이는 외모 관리가 자신을 돌보고 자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일상적인 선택에서 시작됨을 의미합니다. 매일 자신에게 좋은 일을 함으로써 우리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고 이는 내면의 아름다움이 외모를 통해 반영되게 합니다. 루스벨트의 이 명언은 자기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이것이 어떻게 우리의 외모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어떠신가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결코 외모를 무조건 열심히 가꾸어야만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외모를 가꾸지 않아도 이미 자신감과 자존감이 넘치시는 분들도 물론 있을 것이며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더 행복하게 지내기 위해서 내면의 요소를 가꾸는 것뿐만 아니라 외적인 면을 성장시키는 것이 사회적인 측면이나 자신의 건강에 있어서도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하자면 내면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외적인 요소를 가꾸는 것도 중요하며 첫 인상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은 단순히 보이기 위한 행위가 아니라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과 같은 건강한 생활 습관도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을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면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